호박은 가을을 대표하는 채소 중 하나로 그 맛뿐만 아니라 건강에 이로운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주로 단호박과 애호박이 많이 소비되며 두 가지 모두 건강에 매우 유익한 성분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호박이 우리 몸에 어떤 이점을 주는지 11가지 효능을 소개하겠습니다. 풍부한 비타민 A. 호박에는 비타민 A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눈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. 특히 시력을 보호하고 야맹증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. 시력 저하를 막고 눈을 건강하게 유지하고 싶다면 호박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항산화 작용. 호박은 베타카로틴과 비타민C 같은 항산화 물질이 많이 들어있습니다. 이러한 성분들은 몸속에서 활성산소를 제거해 노화 방지와 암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. 특히 베타카로틴은 피부를 젊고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. 면역력 강화. 호박에 포함된 비타민C와 비타민 E는 면역력을 높여 감기나 기타 질병으로부터 몸을 보호하는 데 기여합니다. 감염성 질환에 대한 저항력을 강화하고 피로 회복에도 도움을 줍니다. 소화 개선. 호박은 식이섬유가 풍부해 소화를 돕고 장 건강을 증진시킵니다. 장운동을 활발하게 해 변비를 예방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. 또한 위장이 예민한 사람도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부드러운 식감으로 위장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다이어트에 도움. 호박은 칼로리가 낮고 수분 함량이 높아 포만감을 주는 음식입니다. 특히 다이어트를 할 때 섭취하면 칼로리 섭취를 줄이면서도 필요한 영양소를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. 지방이 적고 식이섬유가 풍부해 체중 관리에 좋습니다. 피부 건강 유지. 호박에 함유된 비타민 A와 C는 피부의 콜라겐 생성을 돕고 피부의 탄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자외선으로 인한 피부 손상도 줄여주어 깨끗하고 건강한 피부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심혈관 질환 예방. 호박에는 칼륨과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어 혈압을 조절하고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기여합니다. 특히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을 안정적으로 유지시켜줍니다. 심장 건강을 지키기 위한 식단에 호박을 추가하는 것이 좋습니다. 뼈 건강 증진. 호박에 들어있는 칼슘과 마그네슘은 뼈를 튼튼하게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특히 성장기 어린이나 골다공증 위험이 있는 성인들의 뼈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항암 효과. 호박에 함유된 항산화 성분은 세포 손상을 막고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특히 베타카로틴과 같은 성분이 폐암, 대장암 등의 위험을 낮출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. 혈당 조절. 호박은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호박의 저당 지수는 혈당 수치를 급격하게 높이지 않아 당뇨 환자에게도 좋은 식품입니다. 또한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항염증 효과.
호박에 포함된 항산화 성분은 염증을 줄이고 염증성 질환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. 관절염과 같은 만성 염증성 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들에게도 호박은 자연 치료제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. 호박은 그 맛과 영양 모두에서 우수한 식품으로 다양한 건강상 이점을 제공합니다. 일상적인 식단에 호박을 추가해 건강을 챙겨보는 것은 어떨까요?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호박 요리도 많으니 매일 조금씩 섭취해 건강한 생활을 유지해보세요.